두 척추가 같이 제자리 돌아오거든요. 계속 씻고 말하는 활동이 많기 때문에 턱을 잡아줬더니 목이 좋아지면서 측만증이 없어진 케이스들이 제법 많거든요. 되게 빨리 측만증이 좋아진 케이스가, 이 학생은 목이 아프고 <laughs> 여기가 아파서 턱을 치료해줬더니 측만증이 한 이 주, 삼 주 만에 바뀐 거거든요. 그리고 이 케이스도 열네 살이고 이 학생은 턱 자체가 되게 나빠가지고 치료를 제대로 받고 싶다 해서 검색을 해서 찾아왔는데 엑스레이를 찍어봤더니 자세는 저지경이고, 근데 턱을 치료해줬더니 지금 측만증이 되게 많이 개선됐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되게 치료를 많이 생각할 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여기가 아프니까 여기를 치료하면 좋아질 것 같지만 어떤 불균형의 결과로 이 근육의 밸런스가 깨지면서 이쪽이 아파진 사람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측만증이라는 질환은 척추를 교정해서는 잘 안 좋아집니다. 어디선가 생긴 불균형을 보상하려고 척추가 그 방향으로 만들어져 들어와 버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측만증 자체를 아무리 잘 치료해줘도 별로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교과서적으로 측만증에 대해서는 어떻게 얘기가 나오냐면, 보조기를 클 때까지 계속 껴요. 그리고 운동을 가르칩니다. Schroth exercise라 그래갖고 독일에서 이렇게 이제 진짜 막 좋아하는 운동이 있으면 그거를 그냥 평생 시키는 거예요. 그냥 측만증을 잡으려고. 그러면 그렇게 보조기를 열심히 끼고 그렇게 치료했을 때 성공률을 몇 프로를 보느냐? 십 퍼센트 안 돼요.
그래서 이게 사실 치료가 안 된다.
그러니까 저도 제가 환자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많이
측만증을 무조건 잡을 수는 없는데, 정확하게는 아직까지는 특발성 측만증은 이십 도, 삼십 도가 넘어가면 수술을 하는 게 맞긴 합니다. 최근에 환자들 중에 이런 케이스가 하나 있었어요. 이십 대인데 이제 우리나라 큰 병원 가서 이제 측만증이 너무 심해서 수술을 받았어요. 그래갖고 이제 진짜 막 레일을 깔았죠. 스크류 쫙 갖고 세웠는데 그 뒤로 환자가 가슴이 답답하고 자꾸 통증이 심해지고 어지럽고 막 힘들다 그러고 왔어요. 이 환자도 거북목 round shoulder거든요. 결국은 턱 잡아주고 이거를 좀 개선시켜줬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많은 환자들이 가슴이 답답하고 한숨을 자주 쉬고 힘들어요 그러고 오는데 엑스레이 찍어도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안 나와요. 근데 환자들이 전부 이렇게 돼버리니까 흉곽이 압박돼서 폐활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산소가 전반적으로 부족해지는 패턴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 환자도 그렇게 큰 수술을 했는데 내가 다시 수술을 하자고 얘기할 수는 없고 수술이 잘못된 건 아니니까 제법 펴지긴 했지만 결국은 그런 기능적인 균형을 잡아줘 갖고 개선을 시켜주게 되면 양상이 많이 좋아지거든요. 측만증이라는 거는 결과일 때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불균형의 시작점들을 개선시켜주게 되면 좋아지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실제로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특발성 측만증은요, 본인이 불편해한 게 없어요. 이제 엄마는 막 애가 타요. 얘를 빨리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본인이 불편하질 않거든요. 그리고 사춘기에 막 애들이 한참 예민한데 보조기 끼라 그러면 끼겠어요? compliance가 되게 떨어집니다. 환자들은 안 따라와요. 이게 나중에 가면 한 이십, 삼십 대 되면은 진작에 그걸 왜 치료를 안 해줬냐고 <laughs> 그렇게 되는 경우는 또 있긴 하지만, 환자한테 얼마나 좀 이 치료의 필요성을 역설할 수 있냐가 되게 중요한 포인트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춘기에 들어가기 시작하면 환자의 compliance도 문제지만 생각보다 경과는 썩 좋진 않을 때는 많은 것 같아요. 잘 안 따라와집니다.
오히려 십 대 초반들이 되게 예후가 좋거든요. 재밌는 게. 그러니까 물론 나이가 많다고 해도 이렇게 한쪽으로 휘는 측만증 라인들은 방향성에 관계없이 상당히 빨리 개선되거든요. S라인 패턴들은 이거는 어 십 대 중반 넘어가면 저도 해볼 수 있는데 장담 못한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양상은 달라요. 어느 정도는 안에서 삼 차원적인 균형이 맞춰져 있는 상황이 돼 있다 보니까 이십 대 초반에 와서 이런 패턴 나타내면 본인이 불편하진 않을 거고 지금 아파서 온 건 이것 때문은 아닐 거기 때문에 치료해서 좋아진다 그래도 이게 좋아지긴 어렵다고 이야기를 하고 가요. 그냥 균형이 맞춰져 있는 양상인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불편한 게 별로 없어요. 이게 솔직히는 무조건 다 고친다는 건 거짓말입니다. 그거는 없어요. 환자들한테 처음부터 선을 긋는 게 필요하거든요. 되는 건 되고 안 되는 건 안 되고 좋아지면 어디까지 좋아지겠다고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가야지 그냥 무조건 좋아집니다 그런 건 없어요. 근데 조금 그 한계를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측만증의 특성입니다.